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수님 마음, 햇살같이 따스한 예수님 사랑, 나도 예수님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 가질래요. 나도 예수님처럼 햇살같이 따스한 사랑할래요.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수님 마음, 햇살같이 따스한 예수님 사랑, 나도 예수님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 가질래요. 나도 예수님처럼 햇살같이 따스한 사랑할래요.
안녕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몸은 서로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서로 못 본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모든 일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하시고 사랑받게 하시고 또 사랑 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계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또 행복한 마음, 또 아름다운 우리 친구들로 성장할 수 있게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오자연 총무님에게도 함께 계셔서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인생이 변화될 수 있고 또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할 수 있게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오늘 이 예배를 높이 받아주셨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나라.
친구들 다 같이 성경 봉독해요. 따라해보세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온 힘을 다해 지은 성막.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동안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를 위해 성막을 짓게 해라. 그러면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할 것이다. 하나님은 모세한테 성막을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앞으로 성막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만나시는 장소가 될 거예요. 모세는 시내산에서 내려오자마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 모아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전해줬어요. 모세는 사람들한테 성막을 만들 예물을 가져오게 했어요. 마음에 감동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음, 금, 은, 놋과 파랑, 자주, 빨간색 실, 가는 베실, 염소털, 붉게 물들인 양가죽, 해달가죽, 조각목, 기름, 향품, 보석, 음, 성막에 필요한 예물들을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 두 사람에게 성막을 짓게 하시고 새로운 것을 만드는 데 필요한 특별한 재능을 주셨어요. 또 하나님께 자신의 재능을 드리기 원하는 기술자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위한 성막을 지었어요. 기술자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성막을 지었어요. 그 성막에는 나무 기둥과 커튼 같은 휘장을 달 수 있는 부분이 있었고 지붕도 있었어요. 때가 되자 하나님은 모세한테 성막을 세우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모세한테 아론을 성막 문으로 데려가서 물로 씻긴 후에 거룩한 옷을 입히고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해서 제사장으로 세우라고 하셨어요. 아론의 아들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기름, 부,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모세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행했고 마침내 성막이 세워졌어요.
구름이 성막을 덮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신호를 보내주셨어요. 구름 가운데서 그들을 인도하셨죠. 사람들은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르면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그 자리에 머물렀어요. 낮에는 하나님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었고 밤에는 불에, 불이 구름 가운데 있어서 그들과 함께 했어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여행하는 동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볼 수 있었답니다. 친구들, 이 이야기는 약간 어렵지요? 성막에 대해서 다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아요. 하나만 기억하면 좋겠어요. 성막은 하나님께서 우리랑 가까이 있고 싶으신 마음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도 말이에요. 자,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나를 하시며 하늘의 힘을 오시며 하늘에서 이는 것 같이 하늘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는 우리에게 하여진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는 우리에게 해결하시는 나라에서 끝났는데?